야, 이제 기분 좋다. 어프로치 살아나니까. 아, on은 on인데 많이 머네요. 많이 멀어. 아, 또 이제 아까 말씀드리다가 만 거, 예, 제일 가까운 골프장입니다. 그래서 이제 방콕에 골프 여행 오시면 시내 숙소 잡아 놓으시면 여기 한 번씩 오는 것도 괜찮아요. 예, 뭐 택시 타고 왔다가 또 택시 타고 갈 수도 있는 데라서, 어, 택시도 잘 오고 또 잘 갑니다. 갈 때도 이제 잡아달라 하면, 어, 택시 잘 잡혀요. 근데 여기는 이제 막 단체로 패키지로 오셔가지고 오기는 좀 그래요. 보면 여기 항상 손님이 많고, 예, 어, 부킹이 이제 단체 팀은 좀 잡기가 아, 아주 그 오래전에 하지 않으면 힘들기 때문에 그냥 혼자나 둘, 뭐 아니면 한 팀, 아주 많아요. 두 팀 정도까지는 뭐 여기 오셔서, 어, 아침에 빨리 치고 이제 오후에 뭐 마사지도 받고 여행도 다니고, 어, 하시면 좋은 골프장이에요. 어, 가격은 여기가요, 이제 평일에 이천백오십 바시고 주말에 이천육백오십인가 그래요. 예, 다 포함해서 카트까지. 그래서 그렇게 비싸지 않아요. 저는 뭐 여기 좀 아는 사람 있어가지고 좀 더 싸게 오긴 하는데 <laughs> 네, 아무튼 골프장 가격이 그렇습니다. 여기는 또 이제 골프 에이전시나 뭐 그런 데하고 연결이 안 돼 있어요. 음, 연결을 안 합니다, 여기 <laughs> 골프장 자체에서. 네, 그래서 직접 골프장과 이제 컨택을 하거나 아니면 뭐 나중에 저한테 얘기하시면 제가 치는 가격에, 예, 그냥 드릴 수도 있어요. 음. On 된 줄 알았더만 on 안 됐네. 어, 뭐 그래도 뭐 퍼터 해도 되겠습니다. 여기는 퍼터로 잘 붙여서 파를 해야지. 퍼터. 자, 그늘집은 뭐 이렇게 생겼어요. 어, 게토레이 캅, 시르앙 캅, 시르앙, 캐디, 오케이, 파울라이 캅.
ค่ะแคดดี้โออิชิ แปดสิบห้าค่ะในห้อง
음,
ขอบคุณค่ะ
아, 예, 십삼 번 홀 파포 삼백오십일 야드. 어, 여기 이제 카트 안 타고 걷는 사람들은 거의 대부분 회원들이에요, 회원들. 여기 원래 원칙은 이제 회원 아니면 못 걷게 돼 있어요. 근데 이제 뭐 또 아는 사람 통해 오거나 뭐 멤버 통해 오거나 하면은 예, 걸을 수는 있는데, 원칙상으로는 여기, 어, 그냥 게스트는 이제 못 걷게 돼 있어요. 음. 그리고 카트는 이제 페어웨이 못 들어가는데, 여기 보면은 이제 뒤에 깃발 꽂고 들어가는 그 카트가 있거든요. 그거는 이제 회원 중에서, 회원 중에서 칠십 넘으신 분들, 어, 칠십 넘으신, 어, 어르신들, 어, 만 들어갈 수 있습니다. 페어웨이. <laughs> 예, 여기 뭐 저기 판야인드라처럼 돈 더 주면 뭐 들어가고 그런 게 아니라, 예, 칠십 넘은 노인 중에서 이제 멤버만, 예, 페어웨이에 들어갈 수 있어요. 그리고 이제 일반 카트는 페어웨이 못 들어갑니다. <laughs> 아, 그리고 이제 제가 여기 한 오십 번 왔다 그랬잖아요. 네. 제가 여기서 싱글을, 그러니까 칠자를 이렇게 많이 못 쳤어요. 한 열다섯 번 쳤나? 어. 여기는 조금 어려워요, 어떻게 보면. 그러니까 진짜 마음을 완전히 비우고 따박따박 치면, 예, 좀 점수가 잘 나오고, 아, 요거 만만한데 싶어가지고 덤벼들면 이제 망합니다. <laughs> 저는 여기 한 구십 개까지 친 적도 있어요. 구십 개는 아니고 한 팔십아홉 개. <laughs> 네. 그때는 뭐 완전히 망했죠. 뭐 그러다가 또 진짜 마음 잡고 마음을 비우고 이제 친 날은 언더 친 적도 <laughs> 있고, 네, 그리고 이제 아무 생각 없이 친 게 또 홀인원 되는 것도 있고, 네, 그렇습니다. 여기서 뭐, 어, 하도 많이 오다 보니까 할 건 다 한 것 같아요. 뭐 사이클 버디도 했고, 어, 음, 또 뭐 했죠? 어, 이글, 이글은 뭐, 예, 뭐 몇 번 했고요. 어, 예, 그렇습니다. 뭐 노보기 플레이어나 뭐, 노보기 플레이나, 어, 아니면 그 알바트로스 이런 건 못했어요. <laughs> 예. 아무튼 골프장은 좋습니다. 음, 한 백오십 남은 것 같은데요. 음, 음, 참. 아, 오른쪽으로 완전 밀려버렸나? 음, 이 어디 갔을까요? 오른쪽으로 밀렸는데 벙커 들어갔나? 어?
이쪽으로 온 것 같은데. 음, 공을 잘 못 찾네. <laughs> 여기 흙이 막 묻어 있어가지고, 아 참. 이거는 뭐, 아, 많이, 많이, 많이 끝나.
ดิน นะมองเห็นขี้ดิน
러프라 가지고 뭐 닦지도 못하겠네. 그냥 쳐야지 뭐. 많이 끝나. 어프로치는 살아납니다 지금. 예, 어프로치 살아나. <laughs> 그래도 전보다 많이 좋아졌네요, 어프로치가. 하, 드라이버가 잡히면 아, 좀 더 잘 칠 수 있을 것 같은데. 자, 봅시다. 넣으면 파고 뭐 못 넣으면 보기고. 오늘 이래가지고 팔십다섯 개 치겠나 이거. <laughs> 자, 자, 대망의 파쓰리 홀. 예. 자, 여기는 제가 홀인원 했던 홀입니다. 이 골프장에서 제일 긴 파쓰리예요. 예. 그때 한 이백 미터 정도 돼가지고요. 백핀이라 가지고, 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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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때 우드 갖고 쳤거든요. <laughs> 근데 그게 들어가 버렸어요. 예. 오늘 또 이제 이백이십 야드 되네요. 여기는 홀인원이 잘 안 나온다고 해요. 다른 데는 좀 나오는데. 예, 그래가지고 그때, 어, 사람들이 놀라더라고요. <laughs> 뭐 재수죠 뭐 홀인원은. 예. 아무튼 뭐 오늘은 저기 뭐야 홀인원은 안 되고요. 예, 그냥 잘 쳐보겠습니다. 제가 요새 그 우드하고 이제 고구마를 안 쳐요. 그게 이제 연습을 안 하면 한번 실수하면 이제 타수차가 크게 나기 때문에, 예, 그래서 안 칩니다. 어, 치려면 연습을 많이 하고 필드에서도 이제 많이 쳐야 되는데 제가 우드를 필드에서 칠 일이 거의 없어요. 파파이브에서도 뭐 그냥 사 번 아이언 갖고, 어, 레이업하고, 어, 쓰리온 하는데 아무 지장이 없으니까, 예, 칠 일이 없습니다 거의. 그래서 오늘은 우드 안 잡을 거예요. 음. 뭐 홀인원하면 이런 건 이제 주더라고요. 뭐 레이지보이 오십 퍼센트 <laughs> 할인권하고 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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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뭐 주던데, 예. 몇 개만 쓰고 몇 개는 또 뭐 안 쓰고 그냥 버렸습니다. <laughs> 그냥 사 번 아이언 쳐서 못 올라가더라도 그냥 짧게 쳐가지고 그냥 붙일게요. 예. 우드는 뭐 워낙 안 쳤는데 맞을 턱이 없습니다, 오늘. 음. 아, 그리고 참 이 골프장의 한 가지 또 특징이 매주 월요일 휴장이에요. 예, 태국에서 몇 안 되는 일주일에 한 번 휴장하는 골프장입니다. 월요일 그 휴장하는 이유는 이제 코스 관리 때문에 그래요. 예, 그래서 이제 코스 관리를 아주 잘하고 있는, 예, 골프장이라고 보시면 됩니다. 월요일이 이제 그 휴일이면 오픈을 하는데, 어, 두 가지 경우가 있더라고요. 이제 휴일이거나 아니면 한 달에 월요일이 다섯 번 있거나 이러면은 이제 휴장을 하더라고요. 마지막 주에. 근데 그거 외에는, 예, 항상 휴장입니다. 휴장. 네, 그걸 아셔야 되고, 그 다음에 이제 캐디는 여기가 한때 그 젊은 캐디들을 굉장히 많이 뽑았거든요. 음, 그래서 한때 여기 이쁜 캐디들이 굉장히 많았어요. 근데 저는 뭐 캐디는 그렇게 신경 안 쓰거든요, 스타일이. 그래서 뭐, 뭐 이쁜 캐디 걸리면 좋고 아니면 말고 이제 그거예요. 어, 뭐 안 좋아하는 건 아닌데, 예, 뭐 굳이 찾아서 쓰진 않는데, 보통 여기 자주 오시는 분들은 이제 라운딩 하다가 이제, 어, 괜찮은 캐디를 만나게 되면, 어, 이제 전화번호 물어봐가지고, 어, 다음부터는 이제 그 캐디만 지정할 수가 있어요, 또. 음. 그러면 이제 그 캐디 백 내릴 때 캐디 번호 얘기하면 그 캐디가 받아가지고 이제 해줍니다. 뭐 그런 시스템도 있습니다. 예. 저는 이제 주로, 예, 이렇게 우리 할머니 캐디, <laughs> 할머니 캐디 <laughs> 주로 만납니다. <laughs> 예. 여기는 이제 오래된 할머니 캐디들이요. 예, 편해요. 예, 뭐 크게 신경 쓸 것도 없고, 예, 나이도 잘 봐주고, 그래서, 예. 그렇습니다. 자, 저 사람도 가네요. 이제 치겠습니다.
โอเค
짧았습니다. 어, 어차피 짧게 쳐가지고, 어, two on 하려고 했어요. 깎여 맞아가지고 많이 짧았네요. 어, 음, 짧았네요. 어, 퍼터를 좋아하시지. <laughs> 아이고, 보기했어요, 보기. 아, 추억이 어린 곳. <laughs> 여기는 파파이브 사백팔십팔 야드, 약간 짧은 파포, 아, 파파이브인데, 아, 뭐 two on은 좀 힘들고요. 예. 따박따박. 와, 근데 점수 지켜야겠는데. 옛날에는 저쪽에 왼쪽에 카트 도로 보고 쳐가지고 카트 도로 맞고 막 가가지고 이제 two on을 많이 노렸거든요. <laughs> 오늘도 이제 그렇게 치려고 왔는데, 와, 드라이버가 맞는 거 보니까 안 되겠습니다. <laughs> 아, 오늘 그 공격적인 샷 취소하고 이제부터 그 점수 지키기 위해서, 예, 따박따박 쳐야겠습니다. <laughs> 어, 오늘 드라이버 너무 안 되는데 그래도 뭐 어프로치가 살아나니까, 음, 다음엔 더 잘 치겠죠. 예.
โอเคค่ะ
아,
อ่ะ ดับไปดี
좀 잘 맞은 것 같은데. <laughs> 아, 옛날에는 요 카트도로 딱 맞고 저까지 가가지고 two on도 노리고 했었는데, 아, 참. 이제는 뭐 그런 샷은 힘들지 싶습니다. 제 공은 여기 나와 있네요. 음, 파파이브 저기 중간에 그린 앞에 물도 있고 벙커도 있고 위험해서 여기는, 어, 잘 잘라가야 됩니다. 아, 여기 런이 하나도 없었네. <laughs> 여기 맞고 바로 서버렸어요. 음. 지금 물기가 있어요. 물을 뿌려놔가지고. ได้ไหมครับ?
ได้ค่ะ ไม่เกี่ยวครับ โอเค โอเค
아, 잘 갔네요. 아, 이제 따박따박 쳐야겠다. 아, 참. 초장에 이제 그 너무 못 치다 보니까, 아, 그 처음에 계획하고 왔던 그 공격적인 샷 못 치겠습니다. 음. 여기가요, 지금 코로나 영향을 거의 안 받아요. 회원도 워낙 많고 또 시내에 가깝기 때문에 거의 지금 태국 사람들이 한 구십 퍼센트 이상, 예, 여기 옵니다. 아, 그리고 또 한 가지 특징이 이제 여기가 그 유럽인들이나 그 하여튼 서양인들은 거의 안 와요. 이제 여기는 한 제가 보기에는 한 팔십 퍼센트 이상이 다 태국인들이고, 어, 나머지는 한국인, 일본인 뭐 그렇습니다. 지금은 이제 뭐 한국인, 일본인도 거의 없으니까 뭐 구십 퍼센트 이상이 다 태국인이죠, 지금은. 음. 아, 거리를 잘못 봤네. <laughs> 기대 꽂기 전에 그 사람 보고 쟀는데, 어, 칠십 나와가지고 쳤더니만 좀 컸나 보네. 근데 다시 해보니까 육십이에요. <laughs> 아, 참. 또 이번에 거리 미스네, 거리 미스. 오버했네요, 저쪽 뒤에. 아, 거리 잘못됐다. 하나.
ลงไปเลย อิน อืม
야, 어프로치 살아난다. 아, 이거죠, 이거. 예. 원래 제 어프로치가 이렇습니다. 예. <laughs> 이게 살아나야 돼, 이게. 아, 저번 라운딩에서는 이런 거 한 번도 없었는데, 이제, 아, 어프로치 살아나네요. 뭐, 드라이브 안 맞아 좋습니다. 예. 드라이브는 뭐, 뭐 잡으면 되니까. <laughs> 십육 번 홀 파쓰리 백사십육 야드. 저 앞팀이 양보해줬어요. 예, 길 터줬어요. 그래서 제가 치고 나갑니다, 이제. 어, 약간 밀리고 짧고 뭐 이랬네요. 어. 아, 여기도 어프로치 잘해야 되는데. Not bad입니다. Not bad. 이렇게 이제, 예, 엣지하고 가까울 때는 붙이기가 좀 어려워요. 예. 뭐 넣으면 파고 못 넣으면 보기.
พอดี โอเค
십칠 번 홀 삼백육십 야드. 음, 아, 내가 까먹었다. 오른쪽 나무 보고 쳐야 되는데. <laughs> 아, 나 진짜. 아, 오늘 공 진짜 잘 맞았는데.
พี่มันรู้แล้วลงไปน้ำแล้ว แบบ
<laughs> 아, 처음으로 드라이버 빨래줄이었는데, 와. 내가 까먹었어, 이 홀을. 저 나무 쪽으로 쳐야 되는데. 아, 진짜 막창 나오는데, 여기. <laughs> 에, 진짜 오랜만에 오니까. 어. 코스도 다 까먹고 지금 뭐. 아. 나무 넘겨서 여기 떨어지거든요. 그러면 막 한 오십 미터도 안 남고 그러는데, 홀인데. 아, 내가 까먹었어요, 그거. <laughs> 아, 진짜. 거리 재보지도 않고 막창 거리 원래 이제 드라이브 하기 전에 재보고 치는데 그것도 안 재고. 음. 에이고, 이건 뭐 제가 실수죠. 물에 빠진 것 같아요, 아무래도. 여기는 이쪽으로 치면 무조건 막창인데. <laughs> 에이. 아, 어쩐지 드라이버 진짜 잘 맞았, 잘 맞더라. <laughs> 음. 빠지고 세컨 쳤는데 또 왼쪽으로 당겨버렸어요. 음, 아이언은 좀 더 잡아야 될 것 같네요. 예. 드라이버는 뭐 이렇게 안 되는 날이 한 번씩 있는데 뭐 몇 번 연습하면 또 잡히는데 아이언은 많은 연습이 좀 필요할 것 같습니다. 됐다 안 됐다 됐다 안 됐다 하네요.
뭐 다행인 건 이제 어프로치가 라운딩이 몇 번 나오다 보니까 어프로치는 이제 감을 뭐 많이 찾아가는 것 같아요.
ลงไปเลย
아, 봤죠, 봤죠? 예, 예, 뭐 이런, 이런 데서도 어프로치 이렇게 딱 붙입니다. <laughs> 야, 이제 기분 좋다. 어프로치 살아나니까. 아, 드라이버야 뭐 자신 있습니다. 뭐 잡을 자신 있습니다. 아, 아무튼 뭐 오늘 뭐 점수 상관없이 아, 기분 좋네요. 아, 드라이버 아까처럼 맞아야 되는데 <laughs> 꼭 그 막창 날 때만 잘 맞고. 아이.
โอเคค่ะ สวยงาม
아, 이번에 잘 갔어요. <laughs> 이번에 잘 갔어요. 이제 끝날 때 되니까 드라이브 잡히네요. <laughs> 아침에 너무 추워가지고 몸이 좀 굳어가지고 그랬나봐요. 예. 또 핑계를 대자면. <laughs> 그래도 뭐 어프로치, 아, 오늘 기분 너무 좋네요. 예. 이제 하나하나 잡아가야죠. 이제 어, 어프로치 잡히고 아이언 좀 잡히고, 예. 드라이버는 뭐 그냥 보통처럼 치면, 예, 예전 핸디 이제 찾아갈 수 있습니다. 잘 나왔네. 아, 저기 원래 그린 또 수리하나 봐요. 앞에 당겨놨네요. 임시 그린 만들어놨네. 음. 아, 이거 피니시 할 때 왼발 그 빠지는 거, 그게 이제 고치려고 계속 하는데 잘 안 되네요. 음. 지금 또 뺐죠. 어, 빼니까 또 왼쪽으로 가버렸어요. 제 스윙이 이제 백스윙이 이제 좀 이렇게 뭐랄까 앞으로 나갔다 뒤로 들어가는데, 예, 그거는 뭐 별 큰 상관은 없대요. 근데 어, 피니시 자세를 조금 안정적으로 가는 게 어, 좋겠다. 예, 그렇게 생각해서 고치려고 했는데 필드 나오니까 또 잘 안 되네. 연습장에서는 좀 잘 되던데. 음. 아무튼 뭐 하나하나 이제 고쳐나가야죠. 예.
ลงมาลงมาสว สวยสวยลงมา
아, 저쪽 원래 이제 아까 일 번, 이 번을 오셨잖아요. 그래서 일 번, 이 번을 가야 되는데, 어, 지금 대기 인원이 너무 많아요. <laughs> 그래가지고 그냥, 예, 십 번, 십일 번, 예, 치고 그냥 가겠습니다. 뭐 다음에 또 저 일 번, 이 번을 보여드릴게요. 여기는 뭐 다음에 또 올 거니까요. 예. 오늘은 이제 좀 사실 공격적으로 좀 치려고 이제 팔십다섯 개 잡고 왔는데, 음, 그냥 오늘은 뭐 연습 라운딩이라 치고, 예, 다음에는 한 칠십다섯 개 정도 치는 거 한번 <laughs> 보여드리겠습니다. 여기서. 예. 그러니까, 어, 똑바로 뭐 빨래줄처럼 잘 날아갔습니다. 이제 마지막 두 홀 잘 마무리 해가지고, 예, 잘 끝내고, 어, 가야겠습니다. 여기는 이제 두 번째 치는 건데, 아씨, 버디 하나 해야겠는데 진짜 <laughs> 오늘 버디가 없네. 예. <laughs> 아, 이제 다음에 여기 드라이브 치면 안 되겠다. 아이언 쳐야지. 아,
ติดลวงเน
아이고, 버디는 무슨 뭐. <laughs> 저쪽 일 번, 이 번을 못 가기 때문에, 예. 다시 쳤는데, 예, 이번엔 잘 나왔네요. 아까는 저 오른쪽 갔었죠. 음. 아, 또 왼발 뺐네. <laughs> 아, 이거 왜 안 고쳐지지, 필드에서. 그 연습장에서는, 어, 잘 안 빠지는데. <laughs> 그 왼목, 왼쪽 발목이 조금 이제 옛날에 꺾인 적이 있어가지고 그것 때문에 겁나가지고 그런 것 같아요. 예, 겁나가지고 자꾸, 어, 버티지 못하고 자꾸 빠지네. 지금 한 이십이 도 정도 되더라고요, 온도가. 아, 공식이 정말 좋네요. 뭐 땀도 뭐 전혀 안 나고, 뭐 땀 나기 그냥 약간 쌀쌀합니다 지금. <laughs> 예. 그래도 햇빛이 나가지고 이렇게 뭐 춥고 그러진 않는데 아직도 쌀쌀해요. 자, 요거를 잘 붙여서, 아, 버디를 하나, 파를 하나.
สวย ออนไหมออน โอ้โหหายไปไหนอะ
와, 완전 핀발이었는데. <laughs> 뭔 거리가 이렇게 짧아 또 갑자기. 어. <laughs> 또 거리에선 잘못했나 본데요. 아, 아이고 참. 에, 붙여가지고, 아, 파 하겠습니다. 파.
어프로치 살아났어요. 예, 오늘 다 성공했습니다. 다. <laughs> 예, 이거 넣어서 파할게요. 정골 파했어요. 예. 아, 날씨 진짜 좋다. 음. 아, 오늘 참 재밌었네요. 예, 드라이버는 더럽게 안 맞았지만, <laughs> 예, 어프로치가 잘 맞아가니까, 어, 재밌습니다. 역시 그 골프는, 예, 숏 게임, 숏 게임을 잘해야 돼요. 예. 아, 오늘 팔십사 개 쳤네요. 예. 원래 목표 타수보다 한 타는 적게 쳤지만 뭐 그게 중요한 게 아니라, 아, 원래 오늘 제가 조금 이제 완전 질러서 치는 거, 어, two on 노리는 거 이런 거 생각하고 이제 공격적으로 치려고 왔는데 뭐 그건 한 개도 못하고 <laughs> 그냥 오늘 못 쳐가지고 못 쳐서 팔십사 개 쳤습니다. 아, 드라이버가 너무 안 돼가지고 오늘. 예, 예. 그래도 다행히, 어, 어프로치 살아나서요. 예. 그거 하나 건지고 갑니다. 아, 오늘 재밌게 잘 쳤네요. 예. 어, 지금 아홉 시 삼십칠 분이네요. 예. 제가 여섯 시 반에 이제 돌기 시작했으니까 한 세 시간 걸렸네요. 원래 뭐 더 빨리 돌 수 있는데 앞에 이제 조금 밀려섰죠. 예. 아, 시간 있으면 오늘 안 됐던 샷들 좀 연습하고 갈 텐데 <laughs> 가야겠습니다. 아, 일단 아는 사람 있나 보고. <laughs> 예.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